이스라엘의 이곳저곳을 다니며 눈에 띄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유대인들의 교육이 갖는 특징이다. 마사다를 몇 차례 방문했던 사람이라면 아마 자주 그곳에서 신병 교육을 받는 군인들이나 학생들을 만난 적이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에서는 어딜 가든지 역사의 현장을 찾아 그 장소에 얽힌 역사를 가르치고 배우는 교사들과 학생들을 쉽게 만날 수 있다. 텔 아세가에 올라갔을 때에도 우리는 그곳에서 한 그룹의 학생들과 그들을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교사들을 만날 수 있었다. 더구나 이곳 아세가는 다윗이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물맷돌로 쳐 죽인 엘라골짜기를 이루는 산이다. 지금 옛 블레셋 땅이었던 팔레스타인의 가자로부터 공격을 받아 전쟁 중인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곳은 더더욱 의미 있는 교훈을 주는 곳이다. 텔 아세가에 오기 전 삼손의 고향인 텔 소라에 들렀다. 이곳은 소렉골짜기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다. 삼손은 소렉골짜기에서 블레셋에 맞서 싸웠다. 블레셋은 수시로 소렉골짜기 일대로 들어와 이스라엘을 약탈했다. 그 암울한 때에 블레셋을 혼자서 물리쳤던 삼손의 무덤이 그곳에 있다. 이곳에서도 역시 잠시 오르내리는 동안 그곳에 아기들을 안고 올라와 기도하는 부부들과 아이의 손을 잡고 올라오는 부모들을 볼 수 있었다. 이곳 역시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던 곳이라는 점이 지금 전쟁 중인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이끌어낸 게 아닌가 싶다. 그래서 나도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을 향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외치며 물맷돌을 던졌던 다윗을 생각하면서 돌을 던져보았다. 통곡의 벽을 찾은 이른 아침의 시간에도 애국심을 가르치는 교사들의 지도하에 커다란 국기를 펼치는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고 엔게디의 절벽을 등반할 때도 천 명이 넘는 학생과 교사들을 만날 수 있었다.
이른 아침 골목골목에서 마주치게 되는 또 하나의 풍경은 아이들의 손을 잡고 등교를 돕는 아버지들의 모습이다. 그리고 오후가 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풍경들이 눈에 들어온다. 골목과 광장에서 무리를 지어 자유롭게 뛰노는 아이들, 아기를 안고 나온 엄마들이 아이들이 한데 어울려 노는 동안 담소를 나누는 풍경들은 참 정겹고 부럽다. 바르미쯔바 때 남성만이 들어갈 수 있는 구역에서 진행되는 아들과 아버지, 친지들의 모습도 진풍경이다. 이제 드디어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되는 순간을 감격스럽게 맞이하는 아버지의 모습과 테필린을 행하고 토라 두루마리를 읽는 아들들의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장 가치 있는 유산으로 물려주고 있으며 어떻게 말씀을 전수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한다. 또 하나의 기이한 풍경을 보았다. 오펠 고고학 박물관을 들어섰는데 이상하게도 어른들이 설명을 듣고 있고 바르미츠바를 행했을 법한 한 학생이 안내와 소개를 하고 있었다. 잠시 함께 있으면서 이내 그들이 가족임을 눈치챌 수 있었다. 일행 중 한 사람에게 물으니 가족이 맞다고 대답한다. 그리고 그 박물관을 다 관람하고 나갈 때까지 동일하게 모든 가족이 아들이요 손자요 동생인 그 학생의 설명을 들으며 때로는 질문도 한다. 유일하게 가장 어른인 할아버지만이 그 권위를 가지고 중간중간 코멘트를 해준다. 이스라엘은 정말 교육이 살아있구나 라는 생각을 거듭거듭하며 그곳을 나왔다. 네게브 사막에 갔을 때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라 불리는 다비드 벤구리온의 무덤을 밤중에 찾아갔었다. 그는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팔레스타인 땅으로 천구백육 년에 이주하여 황폐한 땅을 개간했다. 자신의 민족에게 유대인 국가 건설의 비전을 제시하며 이스라엘의 독립과 발전에 헌신했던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총리였다. 그는 정계에서 은퇴한 후 네게브 사막으로 들어가 사막을 개간하며 이스라엘에 도전을 주었다. 이스라엘 국토의 육십 퍼센트인 이 사막을 개척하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라고 가르치며 여생을 네게브 사막에서 보내다가 그곳에 묻혔다. 나는 그의 무덤 앞에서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묵상하며 내려왔다.
이스라엘에는 물론 타락한 세상의 일면을 보여주기라도 하듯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 그러나 나는 그들에게서 분명히 다른 정신력과 교육력이 있음을 보게 된다. 이것은 아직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민족으로서 받은 은총의 가닥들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사랑하시는 이 민족에게 이 모든 것 위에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은혜와 영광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Holy, holy, holy is our King. Worship, worship to you our praise we bring.